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압타바이오예요. 최근에 이제 권리락이 나오면서 주가는 좀 급락을 한 후에 오늘은 다시 양봉을 만들었는데요. 자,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의 모습을 봐도 고점, 주봉의 모습을 봐도 고점 후 눌리는 구간. 자, 일봉의 모습을 보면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돌파 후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거를 좀 아셔야 돼요. 언제 상장을 하는지 그 물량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오늘은 차트 기술적 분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을 볼 때는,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추세를 알아야 돼요. 추세. 자, 추세. 추세는 제가 눌림목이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요 공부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 부분에서 공부를 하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속된 봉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게 고점을 그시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세요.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과 2번에서는 급반등이 잘 나와요. 이렇게. 그쵸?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그러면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 주가가 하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주가가 쭉 올라오다가 이렇게 지지를 하면 굉장히 전형적인 상승 패턴이잖아요. 그런데 올라가다 내려 돌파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추세 자체가 이렇게 하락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종목에서 기준을 잡아야 될 봉은 아직은 없어요. 월봉에서 이번 달 봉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주봉으로 가서 잡아보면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예, 선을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 하나의 봉이잖아요. 대략적으로. 그러면 여기가 고점, 절반, 여기에요. 대략적으로. 그렇죠? 그러면 48,500원 정도가 2번 패턴이죠. 그러면 이거를 일봉에 또 그시면 돼요. 48,500원을 일봉에 그세요. 자, 48,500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일봉이 이렇게 거치 48,500원 맞죠? 예, 48,500원 정도. 그 다음에 더 하락을 하면 43,000원인데 여기까지도 한번 그어볼까요? 43,000원이면 여기에요. 여기도 열어놔 볼게요. 그거 보죠. 뭐 43,000원 정도도 이렇게 그세요. 이 선을 긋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이것도 음봉, 일봉에서는 딱히 봐야 될 선이 없어요. 이 주봉선으로 보니까 잘 보이기 때문에 일봉에서 선을 그을 필요는 없고요. 자, 차트를 확대를 해보니까 어떠한 흐름이 보이냐면 계속해서 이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이렇게 돌파를 하다가 안 되니까 눌리고 돌파를 하다 안 되니까 한번 권리락이 터지는 동시에 급락을 시켰어요. 뭐예요? 한마디로 겁을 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이 48,500원을 지지하는 게 중요하다 했으니까 여기서 빨리 주봉 이번 주에 올라와 주면 돼요. 이번 주에만 48,500원에 올라와 주면 다시 한번, 그쵸? 이런 흐름을 볼 수 있겠죠. 예, 이렇게 올랐다. 이러한 흐름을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48,500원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여기서 빨리 올라와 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기본적으로 눌려주는 구간은 맞고 이 음봉의 의미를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분봉에서 한번 볼게요. 48,500원과 43,000원을 분봉에서 볼게요. 48,500원과 43,000원을 긋습니다. 30분 봉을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차트를 좀 작게 해볼게요. 제가 차트를 작게 해볼게요. 예, 이런 거 이전에 어떤 거라 좀 지울게요. 이 부분인 거예요. 자, 주가가 기본적으로 이제 상승을 했죠. 쫙 상승을 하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여기가 계속해서 저항이 된 거예요. 예? 저항이 되고 여기서 한번 체크를 한 거예요. 아유, 이 저항을 한번 뚫어봐야지 하고 체크를 했어요. 거래량도 터지면서. 근데 아닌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급락을 시켜버린 거죠. 이렇게 주가 자체를. 그러면서 이 종목이 뭘 만들었어요? 박스권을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갔는데, 자, 보세요. 박스권을 만들면서 어떤 계속 돌파를 노력을 한 거예요. 그렇죠? 노력을 계속해서 해요. 그러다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니까 주가는 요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다가, 그렇죠? 확 터트려 줬어요. 근데도 아닌 것 같으니까, 예, 하락을 한, 아직은 아닌 거예요. 아직은 상승하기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주가 자체를 이제 하락으로 만들었는데 결국은 빨리 위로 올라와 줘야죠. 올라와줘서 여기서 차라리 횡보를 만들어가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그렇죠? 기본적으로 여기가 분봉에서 보는 지지선이 있잖아요. 대략적으로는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이탈을 하게 되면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빨리 올라와 주는 흐름만 나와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횡보를 하다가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윗꼬리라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윗꼬리로 한 번만 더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땐 거래량이 더 많이 이렇게 터져줘야겠죠. 딱 터져주면서 하다가 이 윗꼬리가 나오고, 여기도 제가 여기다가 그릴게요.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고 이 몸통을 깨지 않는 캔들의 흐름이 나와야 돼요. 뭐 아래 꼬리가 나와도 되지만 깨지 않는 흐름이 나오다가 이거를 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이 종목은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를 터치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여기를 한 번 더 체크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저항을 받는다면 여기서는 또 매도를 하고 나와야겠죠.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반대로 윗꼬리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자, 윗꼬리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어. 그리고 자, 이렇게 만들고 이게 잘 갔어요. 잘 가다가 갑자기 이런 경우도 있어. 이렇게. 이때 만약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 이때는 뭐다? 아, 여기 하방을 한번 확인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세요. 예, 그렇게만 보시면 될 거예요. 이 종목은 지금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볼 건 없어요, 이 종목은. 그리고 예, 이제 권리락이 됐으니까 이제 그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제 무상증자, 예, 그 받는 날이 나올 텐데 그 무상증자 상장하는 날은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찾아보세요. 찾아보셔서 언제 나오는지 그 물량 나오는 날을 기점으로 한 번 더, 예, 그 뭐죠? 이 변곡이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부분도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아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빨리 48,500원 올라서는 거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만의 매매 시나리오는 만드셔야 돼요. 손절선 잡으셔야 돼요. 꼭 손절선 잡으시고 만약에 다시 올라간다면 익절선도 잡으시고, 지금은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는 아니고요. 좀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셨다고 확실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패턴이 나오면 그때 매수하셔도 늦지 않을 거예요. 예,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만 잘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항상 그 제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무상증자 그 공시 한번 여기 가시면 잘 보여요. 어디 여기 가시면 그 금융감독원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서 압타바이오잖아요. 이렇게 치세요. 치시면 권리락 무상증자 여기 나왔죠. 이거 보시면 신주의 상장 예정은 9월 13일이잖아요. 결국은 9월 13일 날 상장이 되기 때문에 가만히 안 놔둘 거예요. 그쵸? 무상증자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 전에 움직일 확률도 굉장히 크니까요. 자세히 나와요. 요런 거 잘 보시면서 예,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예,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